안녕하세요. 즐거운 토테크 넘버원 채널 토토리토입니다. 요즘 제가 일이 바빠서 정식 영상을 못 올려드린 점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계속 한 폴더씩 틀리고 적중률도 좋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럼 각성해서 빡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대상 경기 백사십팔 번 월드컵보다 재밌는 유로 이십 최고의 빅매치 레볼레 아트사커 프랑스 대 전차군단 독일의 경기입니다. 이천십팔 년 월드컵 우승팀과 이천십사 년 월드컵 우승팀 간의 대결입니다. 사실 저번 대회에서도 사 강에서 만나 프랑스가 승리했습니다. 피파 랭킹은 프랑스가 이 위, 독일은 십이 위입니다. 예상 전술로는 프랑스는 벤제마와 제가 최애하는 음바페를 투톱에 내세우고 이선의 섀도우로 그리즈만, 미드필드에는 툴리소, 깡테, 포그바, 수비에는 파바드, 바란, 킴페베, 에르난데스가 위치할 것 같습니다. 골키퍼에는 요리스가 출전할 걸로 예상되는데 개인적으로 요리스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자, 독일, 독일의 전술은 지나브리를 원톱으로 내세우고 이선에 하베르츠, 밀러, 미드에 고젠스, 크로스, 권도간, 키미, 쓰리백 라인의 뤼디거, 훔멜, 긴터, 골키퍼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강키퍼 노이어가 나설 것 같은데 그래 프랑스와 독일의 선수들 이름만, 이름만 언급했을 뿐인데도 벌써 흥미진진합니다. 최근 맞대결에서는 프랑스의 압승이었는데 경기력도 프랑스가 월등히 앞섰습니다. 근데 저는 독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노이어 때문입니다. 노이어의 미친 듯한 선방쇼를 기대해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백팔십일 번 대상 경기 콜로라도 로키스 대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경기입니다.
All or nothing.
더 이상 언급하면 입 아픕니다. 직전 경기 경기력이 좋지 않았지만 저의 최고의 투수 달빛 다르비슈가 등판합니다. 믿고 초이스했습니다. 이로써 두 경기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요즘 당첨이 계속 안 돼서 계속 제 돈으로 밥 사먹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좋은 결과 얻어서 공짜 점심 먹고 싶네요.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즐거운 신나는 토테크 채널 토토리토의 자리토였습니다.
All or nothing.